네요.
네. 임동섭, 라틀리프. 헤인즈 앞에 놓고 라틀리프. 임동섭이 다시 투입됐습니다. 라틀리프 골밑 두 명에게 둘러싸였습니다만 득점 성공입니다.
네, 좋네요. 크레익 선수.
네. 천기범, 이관희. 이번에 라틀리프 골밑 두 명 사이 다시 성공. 리카르도 라틀리프.
아, 라틀리프 선수, 네, 이관희 선수 봐줘야죠.
천기범. 네, 임동섭 거쳐서 이관희 골밑으로 라틀리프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아, 좋아요.
미들 레인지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다툼이 치열합니다.
아, 리바운드 잘 나갔는데요.
네, 라틀리프 임동섭 다시 넘겨줬고 라틀리프 마무리 짓습니다. 3
아, 좋네요.
라틀리프 다시 동점.
네.
네,
그렇죠. 오늘 경기 상당히 뭐 일방적으로 가지 않을까 했는데 잘해주고 있죠.
네, 그렇죠. 라틀리프의 turnaround 60 shot clock 7초. 높은 패스 라틀리프가 받아서 성공.
아, <laughs> 네, 했죠.
다시 한 네. 문태영 미들 레인지 석점이었는데 실패입니다. 다시 공격 리바운드 라틀리프가 귀중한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라틀리프가 해주네요.
오리온이고
네, 오리온 입장에선 지금 수비만 잡게 되면 오늘 경기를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렇죠. 중요한 공격이 된 삼성입니다. 다시 문태영 베이스라인 따라서 안 들어갔습니다만 라틀리프의 포.
아, outnumber죠.
네. 빠르게 넘어왔고 문태영 골밑으로 이승현과 헤인즈가 라틀리프를 막고 있습니다. 그러나 라틀리프는 문태영 라틀리프 밀고 들어갑니다. 두 명 사이 막혔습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서 득점을 다시 만들어내는 라틀리프입니다.
아, 보게 되면은 도움 수비를 깊게 나가도 되죠. 김태수 선수처럼 잘했네요.
네.
네,
야, shot clock은 이제 한 자리 있습니다. 정재홍 던지지 않고 제치고 그러나 그 전에 트래블링.
네, 트래블링입니다.
야, 트래블링입니다.